안녕하세요. 탑건 매버릭의 첫 장면을 보고 코끝이 찡해질 수밖에 없는 아저씨, 아재맛골프입니다. 아, 제목이 쇼킹하죠. 드디어 눈에 보이는 디젤차의 종말이 온 건가 싶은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탑건 매버릭에서 탐 크루즈의 대사였던
Maybe so, sir. But not today.
란 말처럼 아직은 아니에요. 단속은 전국 규모는 아니고 서울시만, 그리고 벌금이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문자 메시지로 통보되는 모의 단속입니다. 아, 다행이죠. 그리고 모의 단속은 8월부터 11월까지 격주로 진행됩니다. 오늘 영상은 내 차의 배출가스는 몇 등급인지 확인하는 방법과 대체 이런 모의 단속을 왜 하는 건지, 그리고 5등급 차량을 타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의 배출가스 등급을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물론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자동차 배출가스 누리집을 검색해 여기에 차량 번호를 넣으면 바로 조회가 되거든요. 디젤차 중에서 2009년 8월 이후에 출시된 차량은 3등급입니다. 디젤차는 이게 최고 등급이에요. 가솔린과 LPG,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1, 2등급에 속한 모델들이 많고요. 그럼 조금 오래된 4등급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와, 이거 서울 시내에서 디젤차 못타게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실 거예요. 안타깝지만 맞습니다. 3년 뒤인 2025년 서울 전역의 배출가스 5등급 차량 운행이 금지되고 배출가스 4등급 차량은 2030년부터 운행 금지되거든요. 서울 이외의 지역은 아직 이런 조치는 없습니다. 그럼 3등급 차량의 운행 금지는 언제쯤일까요? 2035년쯤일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3등급 차량은 대수가 꽤 많거든요. 관련 내용은 이전에 만든 영상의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영상의 주제는 지금 디젤차를 사도 10년 이상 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의 단속의 법적 근거는 올해 12월부터 내년 3월까지 시행되는 4차 미세먼지 계절관리제입니다. 이 제도는 고농도 미세먼지가 집중되는 겨울과 봄에 교통과 난방, 사업장에서 미세먼지 감축 대책을 가동하는 거죠. 이 기간 동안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은 서울 전역에서 운행 제한이 걸리는데 기간 내내 계속되는 것은 아니에요. 평일 오전 6시부터 9시까지죠. 맞아요. 야간과 주말에는 단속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8월부터 11월까지의 모의 단속은 계절관리제는 대비하는 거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격주로 진행이 됩니다. 모의 단속은 서울로 진출입하는 5등급 차량의 통행 현황을 모니터링하고 단속 대상에 대해 저공해 조치 사업을 안내하고 계절관리제와 관련된 운행 제한을 홍보한다네요. 물론 올해 12월부터는 4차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시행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실제로 단속이 되는 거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단 DPF가 달린 차량들은 보통 배출가스 4등급이고 단속 대상은 아니에요. 문제는 DPF가 없는 차량들이죠. 올해 시행되는 것은 4차 미세먼지 관리제인데 이미 3차에서 단속된 차량들이 있어요. 이중 비수도권 차량이 올해 9월 30일까지 저공해 조치를 완료하면 납부한 과태료를 환급해 줍니다.
더 중요한 것은 5등급 차량의 저공해 조치 지원 사업이 올해로 종료되니까 서둘러 저공해 조치를 완료해야 된다는 거예요. 차량 관리 시스템에 등록되는데 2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니까 서두르셔야 하고요. 저공해 조치는 꽤 비싼 DPF를 달아주는 것이며 차량 구조 때문에 DPF 장착이 불가능하다면 폐차와 관련된 비용을 지원합니다. 사실 디젤차를 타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시대가 가까이 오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시점이 오늘은 아닙니다. 정리해볼까요? 다음 달부터 격주 단위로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의 서울시내 주행에 대한 모의 단속이 시작되고 12월부터는 실제로 단속이 됩니다. 그리고 5등급 차량은 올해까지만 보조금을 받아서 저공해 조치를 받을 수 있고 보조금은 올해까지만 지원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재맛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